안녕하세요. 영어발전소 이영민입니다. 자, 오늘의 어법 문제 같이 풀어보실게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ABC에서 알맞은 것끼리 짝짓는 어떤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maintain balance니까 균형을 유지한대요. 자, 누구냐면 우리 사이에서란 뜻이죠. 그 뒤에 by ing라는 동명사 관용 구문이 나왔습니다. 자, 동명사 관용 구문 굉장히 많이 이용됩니다. 뭐 가장 많이 이용되는 것들 보시면 첫 번째로 in ing 있었죠. in ing의 뜻은 뭐뭐 할 때 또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라는 뜻이고요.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 그 다음에 지금 나와 있는 by ing는 수단이었죠. 뭐뭐 함으로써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많이 이용되는 거니까 패턴을 눈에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좋아함으로써 균형을 유지한다는 뜻인데, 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해서 뒤에서 관계대명사가 꾸며주고 있습니다. 아마 지난 시간 문법이었던 것 같은데 관계사가 무슨 절일까요? 형용사절이죠. 명사를 꾸며줍니다. 따라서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절이니까 어떤 사람들인지 볼게요. 자, who have, 자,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냐면 attitudes. 아, 그래요. 태도를 가지고 있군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similar라는 형용사가 attitudes를 지금 뒤에서 꾸며주고 있거든요. 자, 왜 이런 경우가 발생할까요? 바로 생략 구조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의 생략, 그 생략에 의해서 형용사가 명사를 앞이 아닌 뒤에서 꾸며주는 후치 수식 구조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봤더니 비슷한 태도예요. 뭐랑 비슷할까요? 에서 지금 us일까요? ours일까요? 이걸 골라보는 문제였는데 정답은 ours라는 소유 대명사가 정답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것은 병렬의 원칙에 걸렸기 때문이에요. 오늘 병렬 구조를 간략히 짚어드릴게요. 자, 일단 병렬 구조라고 하는 것은요. 자, 문법적 또는 의미적, 자, 대등성, 이것을 우리가 확보해 주는 것, 이것을 병렬이라고 합니다. 자, 이 병렬 구조는 그럼 언제 발생합니까? 라고 하면 첫 번째, 등위 접속사에 의해서 발생을 하고요. 두 번째는 상관 접속사에 의해서 발생하고요. 세 번째, 지금 문제의 핵심이었는데 비교 구문에서 병렬 구조가 발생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비교 구문을 좀 보실게요. 이제 그러면 위에 1, 2번은 나중에 기회 되시면 설명해 드리고요. 일단 비교 구문에 또 몇 가지가 있냐면 첫 번째, 우열 비교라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더 뭐뭐한 것과 덜 뭐뭐한 것이라는 것을 판단하는 거고요. 이건 다른 말로 비교급을 이용한다 해서 비교급 비교라고 불러줍니다.
자, 두 번째는 동등 비교라고 합니다. 자, 동등 비교라는 것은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을 활용해서 우리가 원급 비교라고 하고요. 자, 지금 문제에서의 핵심 사항은 바로 3번 의미적 비교입니다. 그러니까 뭐 우열이나 동등 이게 아니고 그냥 의미적으로 무언가를 비교할 때 의미적 비교라고 해서 뭐 대표적으로 지금 나와 있던 be similar to, 그다음에 반대말은 뭐 be different from. 자, 이런 말들이 있죠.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 결론은 이거예요. 비교가 되어지는 두 개체 사이에 어떤 의미적 대등성을 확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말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만약에 여기 어떤 제 친구가 있다고 따지면 제 친구의 안경이 저보다 훨씬 비싼 겁니다 라고 말을 하면 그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병렬 구조를 지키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정확히 말하면 제 친구의 안경은 제 것보다 또는 제 친구의 안경은 제 안경보다 비싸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거든요. 바로 그것이 비교 구문에서의 의미적 병렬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similar 앞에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이 되면서 앞에 있는 attitudes, 태도를 지금 비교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태도를 가진 사람들. 근데 그 태도가 어떤 태도야? 했을 때 어떤 거? 우리 거랑 비슷한 거라고 해야지 우리랑 비슷한 거라고 말하면 의미적 병렬을 지키지 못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be similar to 뒤에 us가 아니라 our attitudes라고 쓰거나 아니면 소유 대명사인 방금 보셨죠? ours를 쓰셔야만 문법적으로 합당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지우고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조금 전에 attitudes, 태도인데요. 태도는 어떤 태도냐면 비슷한 태도예요. 뭐랑? 우리랑이 아니라 우리 거 해가지고 ours가 정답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who like what we like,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해서 who가 관계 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people을 둘 다 지금 병렬 구조로서 꾸며주고 있죠. 그럼 여기는 이제 and라고 하는 등위 접속사에 의한 병렬 구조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이제 주어 자리에 it이 나왔는데 지금은 가주어 it입니다. 지금 가주어 it이면 현재 구조에서는 or를 중심으로 해서 진주어가 하나, 그 다음에 또 뒤에 둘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럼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 나왔을 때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네, 진주어를 먼저 하는 겁니다. 진주어를 먼저. 그러면 첫 번째 진주어입니다. 사람들을 좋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죠? Do not like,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요. 무엇을요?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요. 지금 막 말이 막 지금 꼬이시죠? 말장난같이 지금 돼 있는데, 라임이 막 지금 형성돼 있는데, 정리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좋아한다라는 거. 됐나요? 두 번째 어떤 걸까요? 이번엔 좋아하지 않는 건데요. 사람들이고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우리가 좋아하는 거를요. 정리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뭐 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거. 이 두 가지가 진주어인데 그 두 가지가 어떻다고요? Psychologically, 심리적으로 굉장히 uncomfortable, 굉장히 불편해요. 라는 문장이었죠. 자, 그 다음 보실게요. Our attraction, 우리의 이끌림이란 뜻이에요. 근데 뭐에 대한 이끌림이냐면 for similarity, 즉 유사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끌리는데 그 이끌림이라는 걸 지금 주어로 받고 있고요. 그 다음 동사가 enables라고 지금 동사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문법사항에서는 오늘 간단하게 오형식 구조에 대한 부분을 좀 보실게요. 자, 일단 오형식은요. 뭐 굳이 뭐 형식을 좀 구분하겠습니다. 불완전 타동사에 대한 오형식 구조를 보시면 주어하고 동사, 그 다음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인데요. 이때 이 목적격 보어의 역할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적어의 자격을 설명해주는 바로 명사 보어가 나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형용사가 보어로 나옵니다. 자, 세 번째는 목적어의 동작을 설명해주는 바로 준동사들이 보어로 나오게 되는데, 자, 오늘은 요 3번 목적어의 동작을 설명해주는 준동사 보어에 대한 구조를 좀 보시겠습니다. 자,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뒤에 준동사의 패턴이 달라진다. 그게 핵심입니다. 다시요. 뭐에 따라서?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무어가 목적 보어의 형태가, 준동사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요 오형식 동사 자리에 그냥 일반적인 동사가 발생하면 목적 보어 자리에는 to부정사 패턴이 발생합니다. 자, 요거 기본입니다. 기본. 자, 그러고 나서 두 번째 사역 동사, 만들거나 시키거나 허락하거나 라고는 의미를 갖고 있는 사역동사 세 개였죠. 자, have 동사하고 let 동사하고 make라는 동사까지 세 가지인데요. 이 사역동사가 발생했을 때에는 이 동작 관계성을 따져야 됩니다. 목적어 입장에서 그 뒤에 동작을 능동으로 하는 쪽이냐 아니면 수동으로 당하는 쪽이냐 해서 능동일 때에는 to 부정사가 아니라 원형 부정사, to를 뺀 원형이 나오는 거고요. 수동일 때에는 pp가 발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각동사라고 하죠. 사람의 감각기관을 이용해서 오감으로 느낀다라는 모든 종류의 동사들을 지각동사라고 하는데, 지각동사는 능동일 때 원형을 쓰거나요. 원형 부정사겠죠. 아니면 능동 분사를 사용합니다. 수동일 때에는 역시 pp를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help라는 동사가 있죠. 이 help 동사 같은 경우에는 to 부정사를 쓰시거나 아니면 원형 부정사를 쓰시거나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get 동사 같은 경우에는 자, 분명히 제가 지금 동작이라고 했습니다. 상태가 아니라. 자, 능동일 때에는 뭘 쓴다? To 부정사를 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동일 때에는 pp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흔히 교육 현장에서 야, 오형식에 이런 동사가 들어가면 뒤에는 to가 나오는 거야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ask랑 tell이랑 뭐 지금처럼 enable, encourage, teach 뭐 이런 것들을 외우라고 하는데, 글쎄요. 제 입장에서는 어떤 것이 효율적일까 따졌을 때 이 표를 암기시키는 게 차라리 효율적이라는 판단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그럼 뭐냐면 이거죠. 사역동사 꼴랑 3개밖에 안 돼요. 지각동사 누가 봐도 눈, 코, 입, 귀, 촉각인데 그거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 없어요. 그 다음에 help랑 get 합해봐야 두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있는 것들에 해당하지 않으면 전부 다 뭐에 해당한다? 일반 동사에 해당한다. 이렇게 그러면서 뒤에 있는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목적어의 동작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접근하시는 게 오답의 가능성을 확 줄일 수가 있는 효율적 방법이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럼 조금 전 본문에선 뭐가 나왔죠? Enable 나왔었거든요. 그럼 enable 동사 같은 경우에는 사역이나 지각이나 help나 get 동사 그 어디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 동사이거든요. 그럼 정답은 뒤에가 to부정사가 나와야겠네요. 자, 지우고 본문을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우리의 이끌림이죠. attraction, 이끌림인데 뭐에 대한 이끌림이었죠? similarity, 유사성에 대한 이끌림이 뭐 한다고요? enable, 가능하게 해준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목적어 나왔고요. 그 뒤에 동사 원형 나올 수 있을까요? 사역동사 아닌데요? 지각동사 아닌데요? 이거 help 아닌데요? 나올 수 없겠죠. 그래서 일반 동사로 판단을 하여 뒤에 to 부정사 쓰시는 거고요. 이럴 경우에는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유사성에 대한 이끌림이 우리로 하여금 달성하는 거죠. 이루는 거고 얻어내는 거예요. 무엇을요? Psychological balance, 심리적 균형을요. 또는 마음속의 위안을 얻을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실게요. The person, 이게 주어네요. 자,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고요. 즉, 좋아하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러한 사람은 in effect, 사실상 실제적으로 tells us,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뭘 이야기해 줄까요? 자, 이야기해주는 간접 목적어고요. 뒤에는 이야기하는 내용, 직접 목적어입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 we are right to like what we like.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것이 옳다. 이걸 우리한테 뭐 하는 거죠? 이야기해 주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Even after an examination, 시험이 끝난 뒤에 <clears throat> it is helpful 했는데 it이 가주어예요. 그럼 to 이하가 역시 진주어 되겠죠. 그러면 사람들을 찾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죠? Who wrote the same answers we did. 우리가 한 것과, 즉 여기서 우리가 쓴 것과 똑같은 정답을 쓴 사람, 그 사람을 찾는 것이 심리적으로 어때요? 굉장히 도움이 되죠. 이런 거잖아요. 시험 본 다음에 다 경험이 있을 겁니다. 시험 본 다음에 지나갑니다. 친구들 사이를. 딱 지나가다가 야, 또 2번? 그래 2번! 나도 2번! 누가 그걸 정답이라고 확인했습니까? 하지만 나와 똑같다. 문맥상에서 뭐가 나왔죠? Attraction for similarity. 유사성에 대한 이끌림. 그것 자체가 우리한테 내가 이걸 한다라는 게 올바른 거야 라고 하는 심리적 안정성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문장 보실게요. 자, notice는 동사고요. Noticing은 이건 뭐 분사이거나 동명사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 영어의 원칙인 1문장 1동사를 비교하시면 정답은 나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요 쉼표부터 쉼표까지 삽입된 부분을 제외시킨 다음에 문장에 나와 있는 연결사의 개수를 확인하실게요. 일단 how 하나 나왔죠? 의문사고요. 그 다음에 who라고 하는 관계대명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as는 연결사가 아니고요. 자, 그렇다면 연결사가 지금 두 개 나온 상황이네요. 자, 1문장 1동사 원칙상 연결사가 두 개입니다. 그럼 정답, 동사 몇 개일까요? 세 개죠. 자, 세 개의 동사를 확인하시면 돼요. 자, 동사의 패턴을 보시면 아까 삽입된 부분은 빼는 거였죠? 빼고 나면 prefer. 자, 첫 번째 동사가 나왔고요. The company of others who have given. 자, 완료 시제로서 동사 나왔죠? 그 다음에는 동사가 없네요. 조금 전에 우리가 이 연결사면 동사는 3동사라고 했는데 동사가 없어요. 정답은 동사죠.
고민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삽입된 부분을 먼저 가실게요. 지금 time 뒤에 when 빠져 있는 거거든요. 그럼 다음번 언제요? 당신이 시험을 치르고 난 바로 그때 한번 보라 이거예요. 한번 봐라. 명령문이죠. 명령문이었던 거예요. 참 봐라. 얼마나 당신이 더 선호하는지, prefer, 더 좋아하는지. 누구를요? The company of others. 다른 친구인데요. 어떤 친구들이냐면 have given, 제출한 거예요. 무엇을요? The same answers. 똑같은 정답이요. 누구랑? As you. 당신과 똑같은 정답이요. 여러분들도 시험 끝난 다음에 그거 잘 아시죠? 중요한 건 정답지를 가지고 채점하는 게 중요하지, 친구들과 비교해서 너 나랑 같은 정답, 너 좋은 사람이야, 아이 멋진 새끼, 이거는 <laughs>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뭐 끌림에 대한 유사성에 대한 이끌림, 그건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만 <laughs> 여러분들은 그런 것에 이끌리지 마시고 정확한 정답을 딱 찍어낼 수 있는, 골라낼 수 있는 영어 실력을 갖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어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